햄버거 세트 단체 주문 특 다 먹고 나면 맨날 감튀만 남음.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지? 나 버리지 마. Don't frying 나의 감자튀김. 이 세상에 버려도 되는 감자튀김은 없어. 걱정 마 애들아, 너희를 아주 맛있게 만들어줄게. 먼저 감자튀김을 모조리 깨줘. 이거 은근히 스트레스 풀리더라고. 뭐라고? 이건 개인 취향인데 나는 아삭아삭한 식감 때문에 부추, 당근, 양파를 채 썰어 넣어줬어. 이제 섞어줄 거야. 아까 부숴놓은 감자들을 한데 모아주고 튀김가루 오십 그램, 물 백 그램 정도를 부어서 잘 섞어줘. 이미 감자튀김에 조미가 돼있기 때문에 간은 안 해도 돼. 딱 좋아. 썰어뒀던 채소들을 반죽에 넣고 한 번 더 섞어주면 이제 부치면 돼. 가보자고. 감자전이 바삭하게 익었다면 이제 접시에 덜어주고 소스를 뿌리면 되는데 나는 양념 감자를 시켜서 시즈닝을 한번 뿌려봤어. 마요네즈도 삐리리리리 뿌려주면
근데 이거는 막 맛이 없을 수가 없어, 사실. 양념 감자 맛이잖아.
음, 맛있는데 야채만 들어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약간 베이컨 같은 거 넣으면은 좀 괜찮을지도?
아, 베이컨.
여기서 시즈닝을 빼고 양배추랑 베이컨이랑
맞아. 오코노미야끼 갑시다. 오코노미야끼 갑시다.
아까 만들어둔 감튀 반죽에 양배추, 베이컨을 채 썰어서 넣어줘. 가쓰오부시를 조금 넣어주고 슉슉슉 잘 섞어주면
끝!
감자전이랑 똑같이 부쳐주면 돼. 앞뒤로 다 익었으면 접시에 담아서 데리야끼 소스, 마요네즈를 뿌려준 뒤 가쓰오부시로 마무리해주면 이것이 바로 감자 오코노미야끼. 이거 진짜 맛있더라니까.
음, 음, 아 진짜 맛있다.
아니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맛있어.
이거는 해야 돼.
어, 이거 뭐야?
이게 맛, 이거야, 이거야.
<laughs> 어, 어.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. 이거 진짜 드셔보실래요?
음.
진짜로.
음, 완전 오코노미야키.
그죠? 이거는 진짜 성공적이다. 이거는 진짜 해볼 만하다.
롯데리아 감자튀김으로 하니까 더 맛있다. 나는 롯데리아 감자튀김만 먹을 거야. 나는 롯데리아 꾼이야.
아무튼 이거 진짜 추천이니까 감튀 남으면 꼭 만들어봐.